지나요? <laughs> 도찰당했어 저는 <laughs> 인테레이크 사이러... 이렇게 분고 아니야 아니야 발음 좋지 않았어 인테레이 인터... r 아니, 아니기 때문에 불리면 안돼요 인테레이크 n 이 e 인 l 레이크 <라이크> 아, 등산 가가살기 <laughs> 아, 어, 어, 어. 아, 예. 아, 말고. 가가 아, 있네. 색깔 미쳤나, 미쳤나. 나요, 나요. ¿Qué

우리 이 마중에도 우리 남현이는 또 본인 앞머리 가락을 또 만지시고 또. <laughs> 아니 그건 보여 <보여줘야> 제일 중요합니다 <laughs> 어? 그 겨드랑이 보여주시면 안돼요? 나오나? <웃음> 저걸로 이제 썸네일 제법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 <laughs> <laughs> 저희 <웃음> 저희 신혼여행 왔어요 갑자기? 네 저희 신혼여행 <laughs> 최고의 신혼여행지 <laughs> 저희 스위스 신혼여행 왔고요 미쳐버렸어 <laughs> 진짜 미쳐버렸어 <두렵한> <laughs> <미, 진짜> 미쳐버렸어? <laughs> <미쳐서. 웃음> <두렵한 웃음> 오, 프랑스 어? 개가 짖네요 제도 반대하네요 개가 짖어요 어떡하면 시티샬레 차로 갈까요?